네, 안녕하세요. 함동기입니다. 네, 오늘 강의를 시작을 하겠는데요. 오늘은 책에서 제3장 Xcode 소개에 해당하는 부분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먼저 화면 보시면 Xcode 화면 구성을 전체적으로 보실 수 있고요. 네, 사실 Cocos2d-를 개발하는 데 있어서 맥 환경과 Windows 환경을 모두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책에서는 아시다시피 맥 환경을 사용하게 되고요. 맥에서는 뭐 선택의 여지가 없죠. 뭐 나쁜 뜻이 아니라 Xcode가 물론 좋은 tool이고요. 네, 저희는 맥을 사용하기 때문에 Xcode를 사용하게 됩니다. Xcode 같은 경우는 뭐 다른 윈도우 프로그래밍은 여러분들이 많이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근데 Xcode는 여러분들이 익숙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요. 저희가 이 책에 한 장을 할애를 해서 Xcode를 자세히 소개를, 자세히는 아니고요. 이렇게 Cocos2d-x 게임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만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화면 구성이고요. 저희가 Xcode가 지금 최신 버전은 아니에요. 저희가 지금 진행하는 거는 이 책에 첨부한 이미지들은 Xcode 5.0.1이고요. 그래도 최근 버전과 비교해서 크게 다르진 않으니까요. 뭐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화면을 보시면요. 네. 이 부분이 이제 내비게이터 영역이에요. 뭐 자세한 설명은 이제 진행하면서 드릴 거고요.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이 부분은 이제 toolbar 영역이고요. 이 부분은 편집기 영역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디버깅 영역이고요. 이 부분은 유틸리티 영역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을 넘겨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toolbar 영역인데요. 이 toolbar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왼쪽에 프로그램을 실행시킬 수 있는 버튼, 정지시킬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그 다음에 네, 여러가지 미리 설정해 놓은 scheme을 선택하거나 설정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네, 그 다음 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창들을 설정할 수 있는 뭐 왼쪽 창, 아래쪽 창, 오른쪽 창 이런 거를 보이게 하고 사라지게 하고 그런 것. 여기는 뭐 전체 화면 모드가 되겠죠. 이런 것들을 설정할 수 있는 게 되고요. 여기 뭐 여러분이 컴파일을 했다면 뭐 에러나 디버깅이 몇 개다 이런 거 표시되고요. 네, 편집 중인 파일, 그 다음에 편집 중인 프로젝트 이름 이런 것들이 표시가 되는 toolbar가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내비게이터형이고요. 내비게이터는 상당히 여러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네, 여기서 이렇게 각각 선택을 하면은 원하는 그 영역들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저희는 이제 중요한 것들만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부분을 아이콘을 선택을 하면 프로젝트 내비게이터가 나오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프로젝트에 어떤 파일들이 포함되어 있는지 파일 구성을 볼 때, 그때 사용하게 되고요. 여러분 키보드에서 Command 1을 누르면은 바로 이 모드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스 파일뿐만이 아니고 프로젝트에 포함된 그런 뭐 framework나 resource 같은 것들을 볼 수 있죠. 예, 여기 뭐 framework, 그다음에 여기 resource, 뭐 이미지 파일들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심벌 내비게이터고요. 심벌 내비게이터는 이제 두 번째가 되겠죠. Command 2 키로, 단축키 Command 2 키로 들어갈 수 있고요. 여기서는 현재 선택된 파일의 클래스, 구조체, method 등의 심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네. 그 M 표시가 앞에 M 표시가 붙은 것들이 이제 함수가 되겠고요. V가 이제 변수가 되겠죠. 멤버 함수, 멤버 변수. 이렇게 보기 좋게 잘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세 번째는 검색 내비게이터인데요. 네, 검색 내비게이터는 말 그대로 이제 여러분이 아마 가장 자주 사용하게 되는 그런 부분이 될 텐데요. 내비게이터 중에 하나인데요. 그래서 여러분이 원하는 그 검색어를 입력을 하면은 네, 이렇게 뭐 네, 이렇게 in project가 되면은 프로젝트 전체에서 검색을 할 수 있고요. 여기서 네, 고쳐서 뭐 ignoring case 같은 경우는 이제 대소문자 구분 없이 모두 찾는다 그런 게 되겠죠. Command 3번을 누르면 되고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cc director라는 단어를 입력을 해서 총 77개 파일에서 330개 결과가 나왔다. 네. 검색 내비게이터 같은 경우는 그 책에도 내용에도 있지만 소스 파일이나 resource뿐만 아니라 프로젝트에 설정된 네, 프로젝트 설정에 관련된 내용까지 검색이 될 정도로 아주 기능이 강력합니다. 다음은 이슈 내비게이터고요.
Issue Navigator 같은 경우는 경고나 에러 같은 주요 이슈들을 정리를 해서 보여주게 됩니다. Command 4번을 누르면 되고요. 이때 이 설정 보여주는 화면을 이 파일별로 보이게 할 수도 있고 타입별로 보이게 할 수도 있습니다. 파일별로 하면은 지금 현재 파일별로인데요. 이렇게 accelerator delegate wrapper.mm 파일, accelerator simulation.h 파일 이렇게 이슈랑 그 이슈의 주요 타입에 상관없이 파일별로 나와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그래서 타입을 누르게 되면은 뭐 경고는 경고대로, 경고 또 경고의 세부 타입대로 이렇게 파일 순이 아니라 타입 순으로 정렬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가면요. 네, 이번에 다섯 번째 내비게이터 영역이고요. 내비게이터 영역은 뭐 간단해요. 아, 예, 내비게이터, 테스트 내비게이터 영역이죠. 네, 테스트 같은 경우는 여러분 아마 테스트 주도 개발이라는 말을, TDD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 책에서 자세히 설명하기는 좀 힘들고요. 아무튼 Xcode에서 그 테스트 주도 개발을 하신다면 이제 단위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요. 이 부분을 단위 테스트를 생성하고 편집하고 실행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이 아마 그 TDD 경험이 없으시다면 따로 학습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Command 5번 누르면은 이 테스트 내비게이터 영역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네, 다음은 Debug Navigator예요. Debug Navigator는 여러분 이제 프로그램 개발하시다 보면은, 게임 개발하시다 보면 디버깅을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때 breakpoint와 이 thread 그리고 call stack 등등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 thread별로 call stack이 다 나오죠. 네, breakpoint 어디다 걸었고 이 여기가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타고 들어왔나 이런 call stack을 보여주게 됩니다. 네, Command 6번을 누르면 볼 수 있고요. 이 디버깅에 대한 거는 뒷부분에서 다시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breakpoint Navigator가 되겠고요. 이건 뭐 breakpoint를 어디다 걸어놨는지 그 목록이 쭉 나오게 됩니다. 네. 그 다음, 네, 마지막이 되겠네요. 내비게이터 영역의 마지막인데 Log Navigator입니다. Log Navigator 같은 경우는 이제 여덟 번째 영역이고 Command 8번 누르면 되고요. 여기서는 build 결과나 실행 결과 같은 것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이제 filter bar를 이용해서 그룹별로 볼 수도 있고 그 시간 순서대로 이제 by time으로 시간 순서대로 볼 수도 있고요. 여러분이 보기 편한 방식을 선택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화면 구성, 화면 중에 이제 내비게이터 영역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다음으로 이제 유틸리티 영역인데요. 여러분 Xcode 화면에서 오른쪽 부분이 되겠죠. 다시 앞으로 넘어가 보면 예, 이 부분이 이제 유틸리티 영역이죠. 저희가 방금 살펴본 부분은 여기 내비게이터 영역의 8가지였고요. 다음으로 이 유틸리티 영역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유틸리티 영역. 네, 유틸리티 영역 같은 경우는요, 지금 책에는 유틸리티 영역 전체가 그림 3-11에 보면 나와 있고요. 저희 이 부분은 지금 PPT에는 생략이 되어 있고요. 유틸리티 영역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는데요. 이 위쪽에 해당하는 부분이 네, inspector 영역이 되겠고요. 아랫부분이 라이브러리 영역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inspector 영역은 다시 이 부분 file inspector고, 이 부분은 이제 빠른 도움말 부분인데요. 책에서 보면 여기가 그림 3-12 file inspector, 여기가 그림 3-13 빠른 도움말 부분이 되겠습니다. File inspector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그 내비게이터에서 그 파일을 선택하면은 그 파일의 세부적인 내용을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파일의 full path라든가 뭐 세팅이 뭐 여기 인코딩 유니코드 UTF-8로 되어 있고요. 뭐 라인 인코딩은 뭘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스페이스 4칸 4칸, 소스 컨트롤 여러분이 뭐 SVN이나 Git 같은 거 쓰실 경우에 지금 이 파일이 뭐 체크아웃이 되어 있는지 어떤 상태인지 보여주는 네, 그런 영역이 되겠고요. 다시 여기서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하면은 이제 빠른 도움말로 가서 이 파일에 대한 뭐 자세한 네, 설명들, 간단한 설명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마지막 부분에는 이제 그 샘플 코드에 대한 링크도 제공을 하는 네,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이브러리 영역은 이제 네 가지 라이브러리가 제공되는데요. 왼쪽부터 네, 선택을 할 수 있고요. 지금은 파일 템플릿 부분이 선택이 됐고요. 파일 템플릿, 코드 조각, 인터페이스 객체, 그리고 미디어. 네, 저희 코코스튜디오X 게임 개발할 때는 잘 사용하지 않으니까요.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절로 넘어가겠습니다. 3.2절. 네, 3장의 두 번째 절 디버깅입니다. 여러분이 뭐 디버깅은 정말 많이 친숙해지셔야 돼요. 여러분 개발하시면서 한 번에 에러 없는 게임을 만들기는 너무 힘드니까요. 디버깅 영역입니다.
그래서 키보드 단축키는 뭐 잘 사용하시는, 네, 물론 알아두시면 좋은데요. 뭐 Shift Command Y를 누르면은 이 디버그 영역이 활성화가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 파일을 디버깅으로 실행을 하면 자동으로 또 아래서 뜨게 되고요. 평상시에는 Shift Command Y를 누르면 이제 활성화가 되고 또 비활성화도 시킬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디버깅 영역 같은 경우는 뭐 책을 같이 한번 볼까요? 네, 그림 3-15 디버깅 영역이고요. 네, 왼쪽이 변수 영역, 변수 여러분이 네, 변수 영역이 되겠고요. 오른쪽이 콘솔 영역입니다. 이 변수 영역에서는 auto, local, all 항목을 볼 수 있고요. 콘솔 영역에서는 프로그램이 찍는 그 표준 출력과 여러분이 코드에다가 cc log라고 해서 그 찍고 싶은 내용을 직접 코드에 입력할 수가 있는데요. 이 cc log 결과, 그 다음에 디버거, 입출력 모두 이쪽에서 출력이 됩니다. 이 부분 필터로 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그 항목만 따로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직접 타이핑을 해서 뭐 원하는 그 디버깅 명령어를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네, 변수 영역에서 변수를 마우스 오른쪽으로 클릭하면은 더 자세한 내용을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디버깅 영역이 나와 있으니까요. 여러분이 그 필요에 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변수 auto인지 local인지 아니면 모든 거를 다 볼 수 있는 all인지 선택하시면 되고 여기서 검색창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breakpoint는 이제 프로그램 실행 중에 여러분이 원하는 부분에서 실행을 잠시 멈추고 네, 그 프로그램을 분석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죠. 네, 다른 프로그램, 뭐 게임이 아니더라도 다른 프로그램 짜보신 분들은 네, 잘 아시겠지만 네, 게임 개발하면서 상당히 많이 쓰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 Xcode는 breakpoint 설정하는 게 상당히 간단하고 이렇게 애니메이션화 돼 있어서 상당히 재미가 있어요. 클릭만 해주시면 되고 이것을 이렇게 끌어 드래그해서 drag out 해주면은 이렇게 뭐 휴지통에 버리는 그런 애니메이션이 나오면서 사라지게 됩니다. 클릭하고 클릭하면 설정, 클릭해서 드래그하면은 다시 breakpoint가 해제되는 네, 그런 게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Xcode는 뭐 저희가 이 정도로 소개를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주부터 오래 기다리셨는데 드디어 그 Cocos2d-x 게임을 실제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